안녕하세요. 군산야행에서 구일본 제십팔 은행 군산지점 해설을 하게 된 조점례입니다. 구일본 제십팔 은행 군산지점은 국가등록문화재 제삼백칠십이 호입니다. 구일본 제십팔 은행 군산지점은 일본 나가사키에 본점을 둔 은행으로 천구백칠 년 조선의 일곱 번째 지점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곳에 목조 건물로 지어졌었는데 이후 현재의 자리로 옮겼습니다. 구일본 제십팔 은행 군산지점은 쌀을 일본으로 반출하였고 일본 상공업자들에게 자금을 공급함으로써 그들의 경제적 수탈 활동을 지원하였습니다. 이 은행의 주요 업무는 대출로 어, 땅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고 돈을 갚지 못하면 땅을 빼앗아 싼 값으로 일본인에게 되파는 수법으로 조선의 땅이 일본화되는데 앞장서서 도왔습니다. 구일본 제십팔 은행 군산지점은 일제강점기 이전부터 일본이 조선을 식민지화하려고 치밀하게 준비했던 가슴 아픈 역사의 현장입니다. 구일본 제십팔 은행 군산지점의 건축물의 특징은 서양식 단층의 본관과 뒤편에 이 층의 금고로 사용한 창고동, 관리동이 각 한 동 있습니다. 창고 건물의 일 층 일부는 다른 은행들이 본관 안쪽 깊숙한 곳에 금고를 두는 것과는 달리 출입문에 금고문을 설치하여 은행 건축에서 꼭 필요한 금고를 별도의 건물로 둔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방 이후 대한통운 지점으로 사용되었고 이천팔 년 등록문화재 등록 후 보수 복원을 통하여 현재는 군산 근대미술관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뒤편 금고동 일 층 일부와 이 층은 안중근 의사와 관련된 전시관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지 않는 역사는 반복된다고 합니다. 군산 야행을 통하여 일제강점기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